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너희들이 뭘 할지 너무 뻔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퀸이 많이 좋아졌어요. 세상 많이 좋아졌습니다.
길을 밝혀줘.
깔깔깔깔깔깔깔깔.
아주 많은
가끔은 이세가 그냥 잘난 척하는 것 같지 뭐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맞다. 실명 사라졌죠?
정신 바짝 차려. 시간 좀 벌어줘.
뭐지 저? 예? 뭔데? 신드레드.
집중해볼까?
아싸, 먹었다. 이래 체력 비례네.
발로 앞장서.
스킬 이상해졌네.
우리 데마시아를 만만하게 보지 마. 눈을 공격해 발로.
스킬 이상해졌네.
다 해치워주겠어. 또 발로만 영웅 대접받는 건가?
<laughs> CS가 먹히지 않습니다!
우린 함께야. 발로 계획대로 좀 하자. 눈을 노려! 데마시아가 우리 손에 달려있어. 눈을 공격해 발로.
아, 짧았다.
퍼스트 블러드.
이 정도는 우습지.
솔직히 퀸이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레벨업이라니.
빠르게 없애주지. 눈을 공격해 발로.
내가 진짜 퀸 하나는 기똥차게 쓰지 내가 그냥.
난 너희들 머리 꼭대기에 있지. 다음은 네가 맡아 발로.
아휴 아휴.
눈을 공격해 발로.
갈 거예요. 보내줍시다. 인간적으로 보내주는 게 맞습니다. 씨발 깜짝아.
반드시 흔적이 남는 법.
꺼져 씨박 새끼야. 갑시다. 갈 거예요. 보내주는 게 맞아요. 건들지 마. 너 양아치 새끼야. 건들면. 휴! 스태틱이 좋은가 봐요.
불이나 해치워버리자.
사실 원래 좋았어. 이 물약을 굳이 살 필요가 있나? 50원인데? 35원일 때면 몰라. 50원인데 이 물약을 이렇게 난 살 필요가. 마나 물약 안 샀다. 마나 물약 안 파네요. 아, 세상 너무 많이 변했어. 먹고 살기 힘드네 진짜. 그럼 마나는 뭘로 수급하라는 거지?
정신 바짝 차려.
마나를 뭘로 수급하냐 나는? 이럴 때는 그래 갑시다. 광유의 검.
데마시아가 우리 손에 달려있어. 눈을 공격해 발로.
아이씨! 존나 안 먹혀 이씨. 맞죠?
발로 계획대로 좀 하자.
개꿀 개꿀 맛이다 이건.
데마시아엔 영웅이 필요해. 눈을 공격해 발로.
화접 새끼!
난 너희들 머리 꼭대기에 있지.
라인전의 제왕이야 퀸이 임마.
눈을 공격해 발로.
새끼로 붐붐. 그 실력으로 나한테 덤비는 거야?
시간 좀 벌어줘.
바뀐 궁이 좀 적응이 안 돼요 저는 요즘.
가끔은 이세가 그냥 잘난 척하는 것 같지 뭐야.
집 가서 한번 해볼까?
<laughs> 길을 밝혀줘.
우린 함께.
으아! 새끼.
또 발로만 영웅 대접받는 건가?
그게 딜교냐? 아, 너 나 진짜 템 나오면 너 이제 끝난다니까? 정신 못 차려, 너 임마.
너희들이 뭘 할지 너무 뻔해. 공중 폭격이다. 눈을 공격해 발로.
맞을까?
어디 해봐.
오, 반응 좋은데.
우리가 해치워버리자. 눈을 노려! 반드시 흔적이 남는 법. 윗공기는 좀 어때?
직경 가면 안 되겠니? 가갖고 그냥 평타라도 쳐주는 게 낫겠다.
우리 데마시아를 만만하게 보지 마.
병신!
처치했습니다.
아! 존나 빠르다, 이건. 가망성 있다. 아, 잠깐만. 힘이 빠질 것. 야, 마나 없다, 마나 없다, 마나 없다, 마나 없다, 마나 없다, 마나 없다. 살 수 있다! 살 수 있어! 야, 잘했어, 잘했어.
우리가 해치워버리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후! 우후! 변신해야지.
지금이야!
비둘기야 먹자!
가끔은 새가 그냥 잘난 척하는 것 같지 뭐야.
구구구! 구구구구! 구! 구구구! 구!
우린 함께.
구! 못 잡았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구!
발로, 네 간식이다.
구!
눈을 공격해 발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희들이 뭘 할지 너무 뻔해.
더럽게 못 처먹는다, 진짜.
눈을 노려! 신중하게 처리해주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데마시아엔 영웅이 필요해.
아, 스테이크 사와야 되는데.
눈을 공격해 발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데마시아를 만만하게 보지 마. 눈을 노려! 데마시아가 우리 손에 달렸어. 반드시 흔적이 남는다. 눈을 공격해 발로. 정신 바짝 차려.
뭘 봐, 이 씨발 새끼야! 주름아!
시간 좀 벌어줘.
만화 너무 딸려. 요즘 핑하는 필수인가봐요. 아, 개재밌다, 이거.
길을 밝혀줘. 눈을 노려!
와, 딜교 존나 잘한다, 나.
또 발로만 영웅 대접받는 거야.
적을
아, 피오라 칠걸. 쿵쿵 없니? 아, 아깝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피오라한테 이를 썼으면. 아, 옛날에 실명에서. 아이, 진짜. 뻑. CS나 먹어.
난 니야 발로!
이게, 아.
발로 계획대로 좀 하자.
이거, 아, 좋은가? 아,
난 너희들 머리 꼭대기에 있지.
좋은가요? 근데 이게 너무 재밌다. 내 이러고 돌아다니는 것만으로도 게임이 재밌어.
데마시아엔 영웅이 필요해.
<laughs>
너희들이 뭘 할지 너무 뻔해.
이런 싸가지!
발로.
처치했습니다.
빠르게 없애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눈을 공격해 발로. 눈을 노려. 눈을 공격해 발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하냐 얘? 재밌는 아이야?
<laughs> 공중 폭격이다.
블리츠 혼자 잘 싸돌아다녀. 얀 슈렐이 더 맞았을 것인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 해치워주겠어.
와, 존나 멋있다.
눈을 공격해 발로.
가자!
지금이야. 정신 바짝 차려.
적을 처치.
가자!
더블 킬.
북방!
제압되었습니다.
우리가 해치워버리자.
북방!
지켜보고 있다. 눈을 노려.
개꿀잼.
발로 계획대로 좀 하자.
넌 뭐냐? 어, 뭐?
우리 대마시아 안 나갔다.
잡았지.
제압되었습니다.
너 자꾸 때려.
더블 킬.
<laughs> 이리와 발로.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아씨.
데마시아가 우리 집 지금이야.
얘는 좀 일단 만화가 있어야 될 것 같아.
존나 마나 딸리는 거 봐. 얼마나 딸리면 이렇게 딸리냐. 아, 맞다.
또 발로만 영웅 대접받는 건가?
고작 물약 따위보다 중요한 게 있죠. 핑크 더 바이와, 아, 뭐라는 거야. 핑크 더 와든가? 뭐였지? 그거 드립 까먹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징크스 나갔어. 왜지? 얘네한테 졌네.
반드시 흔적이 남는 법.
피오라가 저템이면 난 이길 수 있다. 파니?
눈을 공격해 발로. 눈을 노려. 이리와 발로.
개재밌다 이거 진짜. 이속 존나 빨라. 나 이런 거 좋아 좋아. 안녕?
가끔은 이세가 그냥 잘난 척하는 것 같지 뭐야.
이런 거 좋아 좋아. 여기서 싸움이 일어날 거라는 소문을 듣고 왔습니다.
눈을 공격해 발로. 지금이야. 길을 밝혀줘.
여기서 싸움이 일어난다는 소문이 있는데 예.
이 정도는 우습지. 이리와 발로.
스플릿 푸시 향기가 나는군요.
시간 좀 벌어줘. <laughs> 눈을 공격해 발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까워. 아하, 블라디.
제압되었습니다.
눈을 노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눈을 공격해 발로.
안되면! 먹고 말 거야!
처형되었습니다.
어떤 씹새끼가 아주 신선한 표창을 던졌어. 그것도 내가 먹을 존나 중요한 거야 말이야. 어떤 새끼야, 표창 던진 새끼. 부셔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잘했다. 어떤 년이 내가 먹을 쓰레쉬에 아주 신선한 표창을 던졌어. 난 게임을 던질 거야. 아, 참차.
이리와 발로. 너희들이 뭘 할지 너무 뻔해.
그러게나 말이야. 아주 새끼지.
반드시 흔적이 남는 법. 눈을 노려!
와, 씨발, 라인 푸시 보소.
지금이야! 데마시아가 우리 손에 달려있어.
하! 개꿀.
이야말로! 저 녀석들을 주시해. 눈을 공격해발로!
학살 중입니다.
지금이야! 난 너희들 머리 꼭대기에 있지.
지나갑니다.
앞장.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눈을 공격해발로!
마무리.
이야말로!
으아. 야, 존나 재밌어, 씨발. 아, 야, 씨발, 원딜들이 이렇게 재밌냐. 개센데. 이거 스태틱도 좋은데. 근데 스태틱이 제일 나은 것 같아. 그래, 스태틱이다. 아쉽게 딜 찼네. 여러분들 스태틱 존나 멋있어지지 않았어요? 존나 뭔가 파칙하면 파칙해서 파칙해. 코그모요? 코그모는 top으로는 안 되고. 아, 아직 고민이네. 내 셔틀 하나 구해야 되는데 코그모 하려면. 아니야, 미드도 존나 트롤이야 이거. 정글? 정글? 가자. 발러 상태에서 이제 무슨 행동을 하면 데미지가 답니다. 아니, 스킬이 터져버립니다.
상황 파악 끝. 최고의 전투기까지 있다고.
미드. 아씨, 정글하고 싶었는데 어떤 새끼가 트페를 고르고 정글 고른다냐고. 근데 그래놓고 내가 코르키 고른 다음에 저 정글이요! 라고 할 수도 없고. <clears throat> 아, 뭐하지? 코르키? 개똥 쓰레기의 표본? 저격수 미드 캐틀 갑시다. 미드 케이틀린. 케이틀린.
이 사건은 내가 맡죠.
아, 죄송합니다. 제가 스킨이 없어서 이건 좀 제가 미안합니다. 제가 잘못했네요. 스킨은 가지고 다녔어야 되는데. 아, 미안합니다. 미안해. 미안합니다. 사줘요. 시방새들아.